안녕하세요. 고당 한기복입니다. 오늘은 고당마당을 소개할까 합니다. 장구 전시 중입니다. 이 장구는 초대형 장구입니다. 문 앞에 들어서면 장구부터 보시게 될 겁니다. 들어서면 음, 팜플렛이 정리되어 있고요. 선수도 가시고 위로는 그 연주했던 모습들이 비춰지고요. 아, 여기부터는 음, 근대의 북들이 이렇게 쌓여져 있습니다. 물론 제가 쳤던 북들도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올림픽 때 사용했던 상모들이고요. 음, 다 소털로 만든 상모들입니다. 이 품은 송순갑 선생님이 쓰셨던 상모입니다. 음, 상모를 지나 통로를 지나면 여기 작은 방에 이렇게 전시 품목은 아니지만 전시 때문에 한쪽으로 빼어놓은 모든 북들이 있고요. 자, 여기에 이제 들어서면 여기가 장구 전시장입니다. 전체적인 모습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좌측으로 돌리면 천년을 두드리다, 제 타이틀 공연으로 오랫동안 연주했던 타이틀 문구가 쓰여져 있고, 이거는 소리꾼 정상희 명창이 만들어주신 도자기 장구이고요. 여기를 지나서면 여기부터는 제가 복원한 고려시대 도자기 장구입니다. 도자기 장구가 쫙 있죠. 백여 대를 복원해서 연주하다가 다 깨먹고요. 남은 것은 이 정도 남아 있습니다. 이쪽에 보이시는 것은 조선말 일제강점기 때일 것으로 추정이 되는데, 아, 풍금입니다. 풍금 옆으로는 제가 실크로드를 뒤지면서 도낭이라고 하는 곳에서 어, 막고굴에 새겨져 있는 장구치는 모습을 판화로 만들어서 팔길래 하나 사다가 제가 족자로 만들었습니다. 그 옆으로 보면 잘 안 어울리지만 첼로와 콘트라베이스가 있고 그 밑으로는 서양 악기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아프리카 둔둔, 젬베, 아프리카 장구라고 부르는 talking drum, 인도, 네팔에 사용하고 있는 타블라, 이건 일본 아이들이 쓰고 있는 아주 작은 것이고요. 동남아 장고, 형악기를 지나면 벽에는 우리나라 현악기가 쫙 걸려 있고요. 이렇게 나오면 이건 달북입니다. 초대형, 제가 특허 내면서 제 손으로 전부 다 만드는 달북이 두 개가 암수로 있습니다. 하나는 암소 가죽, 하나는 숫소 가죽입니다. 밑으로 내리면 아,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도자기 장구입니다. 이것은 청명, 송, 송나라 때까지 올라가고 있고, 도자기 장구들을 이렇게 구입한 것들입니다. 그 옆으로 지나가면 이제 우리 악기가 쫙 진열되어 있는데요. 맨 앞줄에는 이성산성에서 출토된 삼국시대 장구로 보여지는 장구를 복원하여서 도상학 자료에 의한 이렇게 색깔을 내봤고요. 그 뒷줄에 있는 것이 양철장구, 그 옆으로 있는 것이 제가 지금 현재 연주하고 있는 돈으로는 구할 수 없는 어떤 장구, 동해안 별식굿 장구. 이것은 제가 개량장구로 만든 어, 소위 위나라 때 사용했던 도상학적 자료를 보고 제가 복원한 것이고요. 이거 지금 현재 사용하고 있는 반주장구, 이것이 이렇게 비대칭인 장구가 악학해범 장구입니다. 통은 진품이고 악학해범에 나와 있는 그것을 그대로 복원한 것입니다. 고려시대 도자기 장구, 이것은 당삼채라고 부르는 당나라 때 도자기 장구입니다. 그 옆으로는 좌고와 승무복이 이렇게 진열되어 있고요. 옆으로 가면 아, 이게 이제 조선시대 아, 장구로 보여, 민속학 장구인데요. 아, 숙종 이후, 이후 것으로 보여지고 그 옆에 있는 것은 갈고입니다. 아, 이것도 그 시대 조선시대 진품입니다. 이것은 엊그저께 부탁해서 만드는 죽장구입니다. 아, 다람쥐 만들듯이 엮어서 만든 죽장구가 있고요. 그 옆에는 조선시대 것으로 보이는 장구 통만 있고, 이 또한 양철장구입니다. 이거 이성산성에서 복원한 어, 삼국시대 장구로 보여지고, 이게 근대 칠십 년대까지도 사용했죠. 이 옆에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건 다 근대 것들이고요.
음, 죽장구 이렇게 다 만들어진 거 있는 것이 있고, 소리북이 있고, 저 뒤쪽으로는 아, 광주 쪽 남쪽에 있는 꽃갈부터 어, 장구의 단면을 뽀개 놓은 것이 있고, 근대 현대 것이 섞여져 있습니다. 또 쫙 돌아가면 아, 방영될 티비가 있고요. 저 위에 것들이 이제 오리지널 조선시대 때 북들입니다. 너무 헤어진 것들은 제가 다시 매기도 했고요. 여기에 오면 이제 징의 종류가 이렇게 쭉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으로는 특수악기들입니다. 울라라고 하는 것이죠. 네. 이거는 집으로 엮은 장구이고요. 이것은 너무 많아서 여지가 저는 채를 하나도 안 버렸습니다. 제가 북제비라서 북채를 다 모아놓고 어, 내가 사용했던 북채입니다. 나각이 두 개가 있고요. 이것도 대형 나각입니다. 지금은 이만한 게 안 나오는 것 같아요. 굉장히 오래전에 구했던 것들이고요. 위쪽으로는 종, 좌종 다 특수악기들입니다. 이거 음, 실크로드를 뒤질 때 정주를 하나씩 사서 모은 것들입니다. 아, 이렇게 좌종, 정조, 나발, 태평소가 있고, 그 밑으로는 중국 양금이 있습니다. 아주 소리가 맑고 좋아요. 이것이 이번에 제가 복원한 죽장구라고 하는 장구입니다. 김청만 선생님이 어, 직언을 받아서 김죽파 선생님이 연주했다고는 죽장구를 이렇게 생겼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걸 복원했고, 이것은 네팔의 사랑기라는 악기예요. 해금같이 연주하는 악기인데 가약, 아니 바이올린처럼 아주 소리가 예쁩니다. 이거는 일본의 삼위생, 이것은 동남아 쪽 해금이죠. 이것은 중국 비파입니다. 중국 비파도 아주 예쁩니다. 동남아 쪽이고, 이것, 이것도 내도처럼 제가 복원한 것이고, 이건 그냥 우리 해금, 그리고 팬플룻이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멀리서 보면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고요. 아, 지원 박양준 선생님께서 주신 천고송입니다. 천고송. 음, 단재 신채호 선생의 천고송 지원 박양준이 써주셨습니다. 말이 기가 막힙니다. 아, 해석을 하면 이렇습니다.
이것이 엄청 큰 작품으로, 예, 이 글이 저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시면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아, 이건 고려 때부터 사용하고 있던, 무속에서만 사용했던 거울, 거울인데요. 귀신 거울입니다. 음, 저쪽에 보이는 약장은 저희 집이 한의사 집안이라 아버지, 큰아버지가 사용하던 약장을 버리길래 제가 하나 구해, 구해왔습니다. 자, 전경은 이렇습니다. 이상 끝. 가운데에 북에다가 차를 마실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